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늦게 나와. 이제 니 저거 하고 있다, 여기서.
아, 진짜.
어.
아, 들리네.
어. 칼라 따고 나중에 종이를 뽑으면 바로바로 쓰고. 그러면 이제 음소거 해주세요, 다시. 네. 아, 목도리 하지 말까? 한번 빼볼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것 같아요. 알고는 계시는데 오시지 않을까요?
자, 친구들 지금 소리 들리죠? 이제 음소거 풀었어요.
소리 들리면 댓글로 들려요라고 한번 입력 부탁드려요.
네. 어, 어디 갔어요?
아, 네. 소리 들리나요?
네, 소, 네, 당첨되고 싶대.
아, 그쵸.
어.
여기 방송 보고 있는 친구들 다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네, 인사할게요. 차렷.
<laughs> 차렷.
차렷 경례.
어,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친구들 어, 이 학기 개성 가자니아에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자, 오늘 경품 추첨 진행할 건데요. 어, 키트 참여한 친구들도 선생님이 다 이름 써가지고 다 넣었거든요. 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네, 저희 다 밀봉된 상태로 가져왔습니다. 네, 이 비닐도 여기서 네, 바로 깔 예정이니까요. 네, 우리 친구들 끝까지 집중해서 잘 봐주시고 혹시나 방송을 놓친 친구들은 문자로 한 번 더 안내를 할 예정이니까 네, 너무 네, 실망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바로 까볼까요?
네.
네. 네, 자, 오늘 상품은 이렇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 상품 소개 먼저 간단하게 하고 갈까요?
네.
네, 제가 문자로 선생님이 많은 안내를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무선 고데기, 네, 세 명.
오.
네.
이거 선생님도 갖고 싶은
아, 네. 진짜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알록달록한 스타벅스 텀블러. 네, 여기 쓰는 빨대도 네, 다 포함입니다.
색깔 세 개 다 예뻐서 랜덤으로 받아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맞죠.
네.
자, 그리고 요거 매직기. 네, 볼륨을 살려주는 네, 볼륨 매직기입니다.
와.
네, 그리고 네, 반짝반짝 우리 친구들의 컴퓨터를 빛내줄 네, 광나는 키보드.
와. 네,
네, 아, 그리고 우리 친구들 부피는 지금 제일 작은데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제일 맞아요.
제일 비싼 거?
제일 비싸고 이거를 제일 많이 기대했을 것 같아요. 자, 올리브영 상품권 삼만 원짜리.
삼만 원.
여섯 명.
네, 여섯 명에게 드립니다.
네, 드립니다. 네, 그러면 저희 박스부터 한번 개봉해 볼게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일 학기 만에 빛을 보는 박스예요, 지금. 약간 선물 포장 뜯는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자, 한번 흔들어 볼까요?
네.
한번 섞어.
와, 묵직할 것 같아요.
종이가 많습니다.
저도 한번 들어봐도 되나요?
네네.
아이고, 무거워라. <laughs> 네, 약간 양념감자 섞듯이 네, 섞어주고.
자, 이제 뽑아봅시다.
네, 열어볼게요.
네. 어, 종이가 엄청 많네요.
네, 진짜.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참여해줬는지 몰랐습니다.
아, 진짜요? 키트만 해도 오십 개가 들어있어서 네, 정말 많죠.
와.
네, 우리 친구들 키트 참여하고 그 둘째 주 케이크 참여하고 또 바리스타 참여한 친구들은 여기 세 개의 응모권이 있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더 높아요. 네, 한 번 더.
그러면 저 먼저 미니 고데기, 미니 고데기 세 명부터 먼저 뽑겠습니다.
네. 네, 요거 세 개 가겠습니다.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네.
자, 일단 우리 이혜영 선생님 한번 뽑아주시죠.
네. 네, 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정중학교.
우와.
네, 신정중학교 삼 학년 육 반 유수연 학생.
어, 네.
네.
네, 우리 키트.
음악, 음악 좀 키지.
음.
딴따단따단.
네, 키트 참여해줬던 친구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어, 하나 뜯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한 명 더 뽑을게요. 어, 자. 어, 이거는 이름이 안 적혀 있다. 네, 이름이 안 적혀 있는데.
연락처는 있나요? 어, 연락처가 있습니다.
네, 네. 사직여중입니다. 사직여중 삼 학년 오 반 삼십일 번 친구예요. 네, 삼십일 번. 이름을 안 적어서 나중에 문자 알림 가겠습니다.
와.
케이크 만들기 참여했네요.
네. 어, 네, 맞네요.
보니까. 네.
십일월 십이일 참여한 친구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자, 어, 세 번째도 신정중학교.
네.
네.
우와.
자, 신정중학교 삼 학년 팔 반 이십구 번 임수연 학생입니다.
어.
와.
임수연. 네.
축하합니다.
자, 적어주시고요.
네, 키트 참여해준 친구네요.
네. 자, 그 다음은 여기 나와 있는 텀블러 세 개를 뽑을 건데, 자, 이제 초청, 초대 인물이 있습니다. 네, 초대 선생님.
네, 금손 한 분을 초대하시겠습니다.
네.
금손 한 분.
음.
네.
네, 자, 우리 홍보부장 변현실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아, 자, 가운데 오세요.
와,
네, 우리 친구들
네.
반갑습니다.
반갑죠? 우리 선생님, 우리 체험 왔었을 때 마-, 만났었는데, 그쵸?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많은 친구들이 좋은 상품, 원하는 상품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에 한번 속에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
네.
어, 두 장이 걸려서 하나를 뺐습니다.
네. 자, 두구두구.
혜화여중
우와!
어, 혜화여중?
삼 학년 이 반 현은지 학생입니다.
현, 네.
구월 이십사일 계성 가자니아 축하합니다.
음.
네, 축하합니다.
와우.
네, 그 다음에
자, 또 이제 오른쪽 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어, 이 친구는 십이월에 키트.
음.
키트 맞나요?
네, 맞아요.
어, 네, 맞, 키트 맞습니다.
예, 장혜진, 장산중학교 삼 학년 삼 반 십사 번 장혜진 친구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자, 자, 마지막 한 명.
자, 한번, 오, 섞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은 동래여중 삼 학년 사 반 이십오 번 한도연 친구 구월 이십육일 축하합니다.
와. 와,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네, 자, 우리 그 다음은 우리, 어, 자, 요거 고데기 가겠습니다.
음. 자.
네, 볼륨 매직기 갈 건데요. 네, 우리 친구들 또 가자니아 왔었던 친구들은 어, 영상을 예쁘게 찍어주시는 선생님을 네, 보셨을 겁니다.
네.
네, 우리 윤동훈 선생님 모셔볼게요.
네네. 어. 와,
아, 네, 영상.
많이 보셨죠? 이 영상 많이 보셨죠? 카메라 많이 보셨죠? 자, 그 영상을 이번에 찍는다고 여러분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영상을 정말 재밌게 찍을 수 있었고, 제 솔직히 말하면 영상 초점이다.
음. 네.
처음 만들어봤는데 진짜 정말 만들어가면서 어 요거 이렇게 만들어보고 저거 저렇게 만들어보고 재밌게 정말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
지금도 제가 영상 찍고 있어요.
네.
네.
네, 찍고 있는데 몇 개
자, 그러면
네, 우리 세 명.
뽑으면 되죠?
세 명.
세 명 뽑으면 됩니까?
네.
네.
아, 제가 좀 똥손이라서 이런 걸
어.
아닙니다.
좀 못 뽑는데.
네, 골고루 뽑아주세요.
자, 일단 오케이.
네.
경남여자중학교
경남여중. 네.
<laughs> 와!
정은진 학생 십일월 이십육 일 참석해 주셨네요. 박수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려요. 진짜 축하드려요.
네, 자,
네.
네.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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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어?
장산중학교 김은재 학생.
야, 네.
김은재 학생 축하합니다. 아, 진짜 축하해요.
어, 장산중학교 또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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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네,
걸렸네요.
장산중학교
장산중학교 김은재 학생.
키트 참여했던 친구네요.
네.
키트 참여했던 친구 좀 한번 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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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띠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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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뚠뚠뚠 따라라라라. 광무여자중학교 김채민 학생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짱! 완전 짱!
네.
네.
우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자, 그럼 고데기는 끝났나요?
네. 고데기 끝났어요?
네, 끝났습니다.
네.
자, 선생님
네, 선생님.
나가면
네,
감사합니다.
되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은 뭐죠?
네, 그 다음은, 아, 우리 친구들 많이 기다리셨죠?
네.
네, 요거, 요거. 우리 친구들 과제할 때, 게임할 때 아니죠? 네, 과제하고 공부할 때. <laughs> 우리 친구들의 컴퓨터를 반짝반짝 빛내줄, 네, 키보드.
어.
네, 세 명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누가 뽑아주실 건가요?
아, 이번에는 저희 계성여고의, 네, 꽃이시죠. 네, 저희 미녀 교감 선생님.
네.
네, 김혜정 교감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자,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해주세요.
와!
네, 자, 교감 선생님께서 이제 세 명 뽑아주시면
안녕하세요.
네.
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아, 좀 더 사서 드리고 싶은데.
네. 그쵸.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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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과연? 어, 선생님 흔들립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걸 쳤네요.
<laughs> 옆에.
어, 박진감 넘쳐, 넘쳐도 것 같아요.
자, 뽑았습니다.
어? 네.
네.
반안중학교 삼 학년 일 반 신윤주 학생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
키트 참여하신 학생입니다.
네.
네, 자, 다음.
다음. 선물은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안에 또 종이가 너무
종이가 너무 많아요.
그쵸.
많아요.
네.
맞아요.
어떡하죠?
아이고.
<laughs>
자, 뽑았습니다.
이름이 없네요.
어, 학번만 있네요.
그렇네요.
네, 네.
학번만.
두 번째 학생, 유랑여자중학교 삼 학년 이 반 십이 번 학생입니다.
십이 번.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박수.
유랑여중. 자, 마지막
마지막.
네.
마지막인가요?
키보드, 키보드
네.
벌써 마지막입니까?
마지막입니다. 네.
어,
네.
네.
그쵸.
아쉬워요.
네.
어떡하죠?
마지막 한 명의 주인공을 뽑겠습니다.
누구 받고 싶어요?
아, 저요, 저요.
저, 저도 가고 싶어요.
<laughs>
아, 저 학생.
네.
알겠어요. 제가 찾았습니다.
네.
네.
어?
아, 부산진여자중학교 삼 학년 일 반 구 번 학생.
구 번.
네, 삼 학년 일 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박수.
자, 뽑아주신 교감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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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대망의
자, 아, 많이 기다리고 기다리셨습니다.
친구들이 제일 많이 가는 곳이기도 하죠. 올리브영.
그렇죠. 우리 친구들의 이제 꽃미모 네, 단장을 책임져줄 올리브영 상품권 삼만 원짜리 여섯 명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여기에 몰빵한다고 딴 걸 많이 못 썼어요, 친구들.
우와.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순서는 누구를 모시겠습니까? 예.
아, 이제 약간 저희 계성여고의 네, 우리 꽃 미남 네, 교장 선생님 김성석 교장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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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가자니아에 참석해 주시고 키트에 참석하시고 그다음에 우리 학교에 입학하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행복한 계성여고 생활을 보장하겠습니다.
네.
네.
와, 자, 그러면 뽑아주실까요? 이제 첫 번째 올리브영 당첨자 누구일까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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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첫 번째입니다.
어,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혜화여중입니다.
혜화여중.
오!
혜화여중 삼 학년 이 반 오 번 김채은 학생입니다.
김태현 학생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올영, 올영, 올영. 자,
네, 키트에 참여해준 친구입니다.
올려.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구두구두구 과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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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laughs> 어?
두 번째 고맙습니다.
자, 유락여중.
유락여중입니다. 삼 학년 이 반 십칠 번.
네, 이름을 안 적었어요.
예, 이름은
네.
네.
없습니다.
십일월 달에 케이크 만들기 체험했던 친구네요.
예,
네,
네.
우리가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세 번째 친구입니다. 어?
오, 오,
모전중입니다.
우와.
오.
삼 학년 이 반 십이 번 조아영 학생입니다. 키트 만든 학생입니다.
와!
축하합니다. 우리 학교 합격한
축하합니다.
네, 우리 학교
친구입니다.
자,
신입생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까?
신입생. 예, 예, 예.
축하드려요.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세 개 더 남았습니다. 네 번째 주인공 뽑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
사직여중입니다.
네, 사직여중.
오.
삼 학년 오 반 구 번 김지원 학생입니다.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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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우리 다섯 번째 주인공 뽑겠습니다. 두구두구.
아, 이사벨 중학교입니다.
아.
삼 학년 사 반 삼 번.
네, 삼 번 친구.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없습니다.
네.
시월 팔일 날 참석한 학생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벌써 마지막이에요, 그죠?
오,
네.
맞아요.
맞네, 벌써 마지막이야.
마지막 기대되네요.
너무 참 다음에는 더 풍성하게 여러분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
네, 자.
와!
어?
부산진여자중학교입니다.
네, 부산진여중.
오.
삼 학년 삼 반 삼십 번 황은영 학생입니다.
어, 우리 학교 합격, 우리 학교 합격생입니다.
아, 잘
합격생.
아, 진짜요?
네.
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교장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자.
어, 당첨되신 우리 친구들은요, 각 학교로 배달이 갈 예정이니까요. 우리 친구들에게 가만히 네, 학교 열심히 잘 다니시면 담임 선생님께서 전달해 주실 거예요.
네. 네, 이때 우리 일 년 동안 가자니아 진행했는데 참여해주신 모든 학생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해볼까요, 우리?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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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어, 아쉽지만 우리 경품 추첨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 어, 어떻게 마무리를 하죠?
어, 네. 우리 친구들 주변에 내년에 또 중삼 되는 친구들한테 야, 언니가 계성여고 참여했더니 올리브영 상품권을 주더라, 야.
<laughs>
<laughs> 하면서 네, 추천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알겠죠? 네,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고마워요.
메리 크리스마스.
바이바이. <laughs> 안녕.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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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좀 꺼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